안녕하세요. 다섯 번째 캘리그라피 수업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다가오는 추석을 맞이해 캘리그라피 추석 봉투를 만들 예정입니다. 올 추석엔 예쁜 글귀에 마음을 담아 전해주세요. 이제 수업 시작하겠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오늘 수업은 추석 봉투 만들기 수업을 진행을 할 거고요. 이번에 간단하게 글씨에 그림 넣는 방법 보여드릴게요. 여기 보시면은 제가 추석 문구라고 해서 세 가지 문구 적어 놨어요. 네, 요거는 이제 연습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제가 문의를 많이 받았는데 글씨가 너무 많이 커요 라고 많이 하시는데 편집을 하다 보니 좀 크게 크게 제 편집을 했어요. 그래서 크게도 한 번씩 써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작게도 한 번씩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오늘은 요 종이에다 쓰는 거 말고 저희 봉투에다가 바로 수업을 진행을 할게요. 봉투 이렇게 구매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봉투에다가 글씨를 넣고 간단하게 그림 그리는 걸 가르쳐 드릴 건데, 일단은 저희가 추석하면 둥근 보름달이 생각이 나죠. 그래서 마카를 이용을 해서 동그랗게 달을 그려줄 거예요. 저도 사실 원을 예쁘게 완전 동그랗게 그리기는 좀 많이 어려워요. 혹시나 나는 그래도 완전 동그란 원을 만들고 싶다 하시면요, 주위에 뚜껑 이용하시면은 완전 동그란 동그라미 달을 만드실 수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요렇게 만드시면 되시고요. 요 위에다가 이제 글씨를 쓸 건데요. 글씨는 위에 보시면 풍요로운 한가위 되세요 라고 써져 있는데요. 저 요 글씨 따라 써볼게요. 글씨 쓰실 때 너무 위에서부터 쓰시는데요. 위에서부터 쓰시면은 옆에 공간이 많이 남기 때문에요. 중간부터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. 좀 잘 안 되실 경우에는 한 장 정도 다시 써보시는 것도 괜찮으시는 방법이에요. 풍요로운은 좀 작게 쓰셔도 되시고 한가위는 좀 크게. 그리고 글씨는 위에 조금 그림에 넘어가게 쓰셔도 되세요. 이렇게 하시고요. 동그라미 위에다가 얘는 눈만 그릴게요. 제가 요자를 너무 열심히 쓰는 바람에 입을 그릴 공간이 없네요. 여기에 부끄러운 달 이렇게 해주시면 되시고요. 저희 스탬프 이용해서 찍어주시고 찍어주시면요. 그냥 글씨만 쓰고 그림만 그릴 때보다는 1.5배 더 예쁜 봉투를 만드실 수 있으세요. 그리고 귀여운 글씨 쓰기가 자신 있으신 분들은 상관이 없으신데요. 나는 아직까지는 조금 어려우시다 하시면요. 꼭 붓펜을 이용을 하셔서 쓰지 않으셔도 되세요. 이렇게 마카의 납작한 면을 이용을 해서 글씨를 쓰시면 되시고요. 쓰실 때 이렇게 세워서 쓰시게 되면요. 얇게도 두껍게도 쓰실 수 있으세요. 꼭 붓펜이나 붓으로만 써야 캘리그라피는 아니기 때문에요. 다양한 펜이나 문구류를 통해서 사용을 하셔도 괜찮으세요. 여기에도 스탬프를 한번 찍어주실 거고요. 여기에 보면 제가 한쪽으로 치우쳐서 글씨를 썼거든요. 쓴 이유는요. 그림을 그리셔도 예쁘겠지만 혹시 그림을 그리기 좀 부담스러우시다 하시면요. 요런 스티커를 이용을 하셔서 꾸미셔도 괜찮으세요. 그래서 이렇게 긴 스티커를 이용을 해서 붙이셔도 괜찮고요. 이렇게 네모난 스티커 이용하셔도 되시고요. 그래서 추석이나 설 때는 요런 한국적인 문양을 넣어서 만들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이렇게 이런 식으로 붙이셔도 예쁜 봉투, 추석 봉투를 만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저희 기존에 했던 꽃 모양 봉투도 보여드릴게요. 미리 이렇게 써왔어요. 써왔고요. 제가 자주 그리는 꽃 모양. 요 꽃은 정말 배워두면 너무 좋은 게 항상 말씀드리지만 어디든 다 잘 어울려요. 그리고 혹시나 오늘은 요번에는 추석이지만 나중에 생일이거나 이럴 때 이렇게 꽃을 넣어서 생일 축하를 다 생일을 담은 이런 봉투도 이제 만들어서 선물해주면 너무 좋아하실 것 같아요.
그리고 펜으로 그냥 이렇게 넣어서 색은 안 넣으셔도 괜찮겠죠? 이런 식으로 만드시면 되고요. 한꺼번에 다 보여드릴게요. 네. 요렇게 오늘 추석 봉투 만들기 수업을 진행을 했고요. 요 방법뿐만 아니라 감을 그린다던가 아니면 하트를 넣는다거나 아니면은 스티커 같은 경우에도 이제 한국적인 모양의 스티커였으면 다른 예쁜 모양의 스티커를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행복한 추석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배운 추석 봉투에 예쁜 글귀를 담아 가족분들한테 선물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혹시나 이런 봉투에다가 쓰시기 부담스러우시면 저희가 갖고 있는 엽서에다 예쁜 글귀 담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혹시나 오늘 배운 수업이 좀 어려우시거나 길으셨다면 가족분 이름들 또는 이제 사랑합니다 한마디만 적어서 선물해 주셔도 아마 많이 좋아하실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번 추석 즐겁게 재미나게 잘 보내시고 저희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.